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롤스로이스 레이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4년 5월식으로 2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Auto closing doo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0,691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레이스 렌카 한번 예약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네, 뭐 바로도 되면은 바로.
고급스러운 스타라이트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